전세계 개발도상국들에 있었던 리튬 광산을 모두 사들이며 전세계 리튬 시장을 장악해버린 중국. 한국의 2차 전지 기업들이 중국을 짓밟고 세계 1위로 등극하며 떵떵거리자 중국은 리튬을 한국에 공급하지 않는 방법으로 대충격을 줄 수 있다며 겁주기 시작했습니다. 저번에는 요소수 공급을 중단시켜 대한민국 유통망을 흔들어 놓더니 이번에는 반도체보다 커진다는 2차 전지 산업을 통째로 마비시켜버리려는 계획입니다. 자, 그런데 한국이 몽골에서 초대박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한국, 미국, 몽골 연합이 바로 어제 몽골에서 파격적인 발표를 하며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요. 한국은 중국에서 리튬을 더 이상 사올 필요가 없어지는 놀라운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얼마나 큰 대박이 났길래 하루아침에 이렇게 갑자기 전세가 역전이 된 것인지. 이제는 중국이 한국에 제발 사달라고 해도 한국이 거절할 수 있는 위치를 갖게 됐는데 위기를 느낀 중국이 한국에 갑작스럽게 파격적인 제안까지 했는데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몽골에선 한류 인기에 힘입어 한국 제품에 대한 관심과 신뢰도가 커지면서 마치 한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익숙한 외관과 낯익은 제품들 한쪽 공간에서 간단하게 끼니를 때우는 이들까지 마치 한국과도 같은 이곳은 몽골에서 70% 이상의 점유율로 관련 업계 1위에 오른 한국 편의점입니다. 몽골에 진출한 한국 편의점 매장은 이 기업과 경쟁사까지 포함해 무려 400여 개에 이릅니다. 빌궁 한국 편의점 울란바토르 지점 매니저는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하루에 1,000에서 1,200명 가까이 손님이 오셔서 한국처럼 편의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했고 한국 편의점을 이용하는 몽골인 고객 안호징은 항상 편리하고 좋은 상품이 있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많이 이용합니다. 전했습니다. 한국의 이마트도 2016년부터 몽골에 진출해 초대박 행진을 이어가며 울란바토르에서만 3호점째 문을 열었는데요. 이곳은 다양한 한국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계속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진남규 몽골 주재 수석부장은 저희 매장에는 일평균 12만 명이 방문하고 계십니다. 주 고객은 몽골 현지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가끔 한국에서 여행 오시는 관광객분들이 좀 계십니다. 전했습니다. 하루에 12만 명. 믿겨지시나요? 이 밖에도 제과점과 카페 등 몽골의 다양한 업계를 사실 한국 기업이 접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한류 열풍을 타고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데다 한국 제품은 품질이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라는 신뢰가 밑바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한류 열풍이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몽골에서 한국이 초대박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한국, 미국, 몽골이 몽골에서 초대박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 미국, 몽골 이렇게 3나라가 핵심 광물 협의체를 만든 것인데요. 3국은 이번 협의를 통해 광물 샘플 분석 협업을 추진해 나가기로 하고 한국, 몽골, 미국, 몽골 양자 간 추진 중인 광물 탐사 정보를 공유하면서 3국 간 공통 관심 지역을 발굴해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현재 전세계 패권을 좌지우지하는 가장 중요한 광물인 리튬, 반도체보다 훨씬 더 커진다는 2차 전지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광물 리튬을 한국, 미국, 몽골이 패권의 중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캐네디안 디멘션에 따르면 탐사기술과 채굴기술이 최근 빠른 속도로 발전하면서 몽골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규모의 리튬과 희토류가 매장되어 있는 국가 중 하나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몽골은 한국과 미국 연합의 세금을 거의 100% 깎아주는 파격적인 혜택을 부여할 것으로 알려져 한국과 미국은 더 이상 중국에서 리튬을 수입하지 않아도 될 전망입니다. 중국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리튬을 채굴할 수 있게 된 것이고 한국과 미국은 오히려 몽골에서 리튬을 초대규모 채굴에 다른 국가에 팔 수 있을 정도로 많은 규모를 손에 쥐게 됐습니다. 해당 외신은 리튬뿐만 아니라 엄청난 양의 희토류도 몽골에 매장되어 있다라며 한국과 미국이 몽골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이익을 얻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사인부얀 아마르사이칸 몽골 부총리는 몽골은 광물자원 분야에서 중국을 대체할 공급처가 될 수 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몽골 국립지질연구소에 따르면 몽골에는 6,140만 톤의 구리, 310만 톤의 희토류가 매장돼 있는데요. 사인부얀 부총리는 독일 같은 제조업 강국들도 몽골 광물자원에 관심이 많다면서도 한국과 미국이 몽골에는 가장 중요하다며 특히 한국에 우선권을 부여하고 싶다고 알린 것으로 전했습니다. 몽골이 이렇게 갑자기 세계 1위 리튬 및 희토류 매장지로 떠오르자 세계 1위 갑부이자 전기차 압도적 1위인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도 최근 직접 몽골 총리를 만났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화요일에 롭상남스랭 어용에르덴 룹장남즈레인 오연 에르덴 몽골 총리와 전기차 부문의 잠재적 투자 및 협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몽골은 인구수도 340만 명 수준에다가 전기차를 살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문 수준입니다. 전기차 인프라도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도 일론 머스크가 몽골의 초대규모 배터리 공장뿐만이 아니라 테슬라 공장, 심지어 스타링크 법인까지 몽골에 세울 수 있다는 파격적인 발표를 했는데요. 몽골에 얼마나 많은 리튬과 희토류가 매장되어 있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실제로 795억 원을 투자해 몽골 광산회사 목나 지분 60%를 인수한 한국의 금양은 내년 초부터 현지에서 리튬을 채굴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목나는 이미 허가받은 텅스텐 등은 연내 채굴도 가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금양은 이를 위해 올해 1월부터 현재까지 총 4회에 걸친 현지 출장을 진행해 현지 답사를 실시했으며 10일 목나 측과 지분 인수를 위한 양해각서 MOU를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보다 더 놀라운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몽골을 한 번이라도 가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몽골은 이미 제2위 한국과도 같습니다. 이미 몽골 사람들 대부분은 한국의 이마트에서 매일 새끼장을 봅니다. 야채부터 과일, 고기, 심지어 한국산 제품들도 엄청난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몽골인들이 장을 보기 귀찮을 때는 이렇게 이미 몽골 전역에 있는 한국 편의점에 가서 물건을 사고 이곳에서 한국인들처럼 라면과 삼각김밥을 사 먹기도 합니다. 날씨가 좋은 날이면 이렇게 한국인들처럼 편의점 앞에 앉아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라면에 김치까지 함께 먹고 있죠. 몽골 거리도 한국인지 몽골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심지어 서울의 거리라는 곳도 있습니다. 한국을 그대로 통째로 옮겨놓은 듯 한 곳이라 한국인이 몽골 여행을 가면 자신이 여행을 온 것인지 한국에 있는 것인지 헷갈릴 정도라고 합니다. 몽골에 있는 아파트들도 모두 한국이 지었습니다. 한국 건설사들이 모두 짓다 보니 한국과 똑같이 생겼는데요. 심지어 아파트 지하주차장까지 모두 한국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몽골 국회에서는 최근 이럴 거면 차라리 몽골을 한국의 연합국가로 지정하여 세계 최고인 한국의 IT 기술과 인프라 등을 모두 그대로 가져오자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몽골 정부도 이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몽골 국민들도 한국을 너무나 좋아하다 보니 반대하는 이가 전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몽골은 한민족과 같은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은 여러 역사적인 사실로 고증되어 왔습니다. 옛날에 한민족이었다는 것입니다. 몽골 수도 울란바타르시에는 150만 명이 살고 있는데 한국에 유학을 했거나 취업을 했던 이들이 수십만 명 살고 있습니다. 그 수요가 20만 명 이상이라고 보는 이도 있습니다. 몽골인들은 한국을 좋아하고 한국어를 너무나 잘합니다. 한국 음식도 아하고 한국살이를 해본 이들은 한국 문화에 동화돼 한국을 무척 좋아하는데요. 이 때문에 한국에 편입돼도 몽골인들은 전혀 아무런 거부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몽골 국회의원들은 한 몽골이 국가연합을 시도, 하나의 연합국가로 변한다면 두 국가가 공히 얻을 이익이 많을 것이라며 몽골을 한국에 완전히 연합시키지 않더라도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사들인 과거의 역사를 벤치마킹, 몽골의 일부 지역을 한국에 넘겨주는 방안도 가능하다는 주장까지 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몽골이 이렇게 과감한 결단을 내리려 하는 것은 바로 사막화 때문입니다. 몽골의 사막화는 생각보다 너무나 심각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대다수 몽골의 국토가 황폐해지고 있는 것인데요. 당장 대변화를 만들지 않는 이상 대부분의 몽골인들이 생계조차 유지할 수 없는 극단적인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유일하게 몽골을 대변화시켜줄 수 있는 곳은 한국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 영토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각종 희토류가 매장되어 있는 곳으로 알려진 그린란드가 강대국들의 러브콜을 받으며 중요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린란드가 한국에게 먼저 손을 내밀며 자원 독점 개발권을 제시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과거 한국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일이라고 하는데요. 일찍이 자원 개발에 나선 한국 정부의 노력이 빛을 본 결과라고 합니다. 대체 그린란드가 한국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지금부터 이와 관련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밖을 나온 주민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분명 추울 것을 대비해 꼭 껴입은 옷이 덥게 느껴졌기 때문이죠. 이상함을 느낀 것은 그 혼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주민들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기 때문이죠. 유달리 따뜻한 날씨에 두꺼운 방한복이 쓸모가 없었던 것입니다. 기상이변으로 초래한 이상 기후현상에 오래 이 추운 지역에 살았던 주민들조차 방한복을 벗을 정도로 현재 북극 지역은 열기로 인해 전례 없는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역시 생전 처음 겪는 고온의 환경에 주민들은 물론이고 동물들 역시 더위에 노출되어 헐떡이는 모습을 보이는 등 이전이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미국 국립빙설자료센터에 따르면 올해 7월 그린란드에서 기록적인 높은 온도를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평년보다 섭씨 5도 이상 높은 16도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더운 날씨 때문에 그린란드를 덮고 있던 얼음도 균열을 일으키며 빠르게 녹고 있다고 합니다. 테드 스캔보스 연구원은 온도와 더불어 빠르게 녹고 있는 빙하의 실태에 대해 보고서를 작성했는데요. 관측 결과 7월 15일부터 17일 사이 그린란드 빙하가 녹아 바다로 흘러간 물은 하루 평균 60억 톤, 3일 총합 180억 톤에 해당하는 물이 대양으로 흘러갔다고 분석했습니다. 올림픽 공식 수영장 720만 개를 꽉 채울 수 있는 물이 60억 톤입니다. 미국 웨스트버지니아주 전체를 30cm 깊이로 덮는 양이라고 하죠. 연구원은 30, 40년 기후 평균을 볼 때 비정상적인 수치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덕분에 그린란드에 거주하고 있는 원주민들에게 인기 있는 품목이 바로 반바지라고 합니다.
더운 날에 면역이 없는 이들은 고온으로 인해 방한복이 쓸모없게 되자 마을에 있는 반팔 반바지 상품을 구매하기 시작했다고 하죠. 기온이 올라가면서 그린란드의 동토가 풀리게 되었는데요. 주민들은 걱정이 앞섰지만 이 소식을 반긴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린란드의 가능성을 본 여러 기업들과 국가들이었죠. 그린란드는 예로부터 엄청난 양의 자원이 묻혀있는 장소였습니다. 서구 과학자들의 지질조사 결과 다량의 희토류가 잠들어 있고 이를 개발하기만 하면 대박이라는 사실을 일찍부터 알고 있었죠. 하지만 개발에 나서지 못했던 것은 여러 요인 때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동토로 덮인 그린란드 땅을 개발하는 게 가장 큰 숙제였죠. 장비를 이용해 깊숙한 곳까지 뚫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었고 설사 이 모든 과정을 거쳐 자원을 캔다고 해도 투자 대비 비용 회수가 문제였습니다. 게다가 자연을 개발하려고 하는 것에 그린란드 주민들이 반대한 것도 개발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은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그린란드 영토를 서구 개발업체들이 함부로 훼손하는 것을 민감하게 생각했던 그린란드 원주민들의 반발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요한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면서 그린란드 개발은 충분히 돈을 투자할 만한 산업이 되었습니다. 기온이 높아지면서 바다에 가득 찬 빙하들이 녹아 개발 및 자원 이송을 위한 해로가 뚫린 것도 개발업체에게 유리했습니다. 가장 먼저 손을 내민 기업은 인공지능 광물 탐사기업 코볼드 메탈과 영국 광산기업 블루제이 마이닝이었습니다. 그린란드 서부 디스코 섬과 누수악반도에서 니켈과 코발트 등을 채굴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들 업체는 30명의 지질학자, 지구 물리학자를 비롯 토양 샘플을 채취하고 자원을 캐기 좋은 장소를 탐색하는 것은 물론 광물의 정확한 위치를 찾는 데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프 베조스 아마존 의장을 비롯해 유명 투자자 레이 달리오 브리지워터 회장도 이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눈여겨보고 이들 기업에 수십억 원을 투자하는 행보를 보였죠. 노르웨이 국영 에너지 기업인 에퀴노어도 그린란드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희토류의 몸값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가운데 그린란드 개발이 쉬워진 것은 어쩌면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기에 미국을 비롯한 여러 선진국들의 투자가 잇따른 것이죠. 그동안 자원 개발에 부정적인 모습을 보였던 그린란드 정부도 개발에 적극적인 태도로 바뀐 것 역시 개발 진척에 한몫했습니다. 사실 원주민들의 반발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린란드의 경제 개발을 위해 선택한 길이라고 하는데요. 그린란드의 총리인 무테 보우루프 에게데 뮤트 부럽 에지드는 그린란드의 생존과 덴마크에게서 완전한 독립을 이루기 위해 경제적인 자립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재 그린란드는 자치국가라 할 수 있을 만큼 자체적인 정부를 구성하고 그린란드 주민들의 투표에 따라 정책이 결정되는 등 많은 부분이 독립적입니다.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덴마크의 부속 영토에 속해 있는데요. 일찍이 그린란드를 발견한 덴마크인들은 이곳을 자신의 식민지로 두고 오랜 기간 그린란드를 통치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그린란드에 쭉 살았던 원주민들이 독립의사를 보이자 덴마크 정부는 이들의 반발을 두려워해 자치권을 인정, 독립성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 그린란드 자치정부는 덴마크와 기묘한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독립을 원하는 그린란드 독립 지지자들은 덴마크와의 결별을 주장했지만 온건파이자 그린란드의 미래를 걱정하는 이들은 독립을 반대했습니다. 사실 인구가 5만 명 남짓한 그린란드는 변변한 산업이 없기에 수출의 대부분을 어업에 의존하는 국가입니다. 독립을 한다고 해도 경제적으로 위태롭기에 그린란드 주민들은 경제적으로 부유한 덴마크에 의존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코로나가 닥치면서 상황이 급격하게 바뀌었습니다. 덴마크의 경제 상황도 어려워지고 그린란드가 코로나 시기 특별한 경제 지원을 덴마크로부터 받지 못하게 되면서 독립에 대한 그린란드 주민들의 주장이 힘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그린란드가 따뜻해지면서 자원 개발 혜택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자 독립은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죠. 실제로 완고했던 개발 반대 인물들이 사라지고 지금은 개발을 원하는 이들이 주류 의견이라고 합니다. 시간과 때가 잘 맞아 떨어지면서 그린란드는 가장 뜨거운 땅이 되었는데요. 과거 트럼프 행정부 시절 미국이 그린란드 땅을 사겠다고 선언할 정도로 향후 보존 가치를 계산해보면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는 땅으로 급부상했습니다. 비싼 몸값을 약속하며 그린란드 정부에게 구애하는 이들이 넘쳐나는 가운데 최근 그린란드 정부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자원 독점 개발권과 관련해 이를 한국에게 주겠다고 선언한 것인데요. 미국, 중국, 러시아 등 주요 국가에서 그린란드를 탐내는 가운데 그린란드는 한국에게 먼저 독점 개발권을 제안한 것인데요. 이 결정에는 사실 일찍부터 그린란드와 협력을 꾀한 한국의 노력이 배경에 있었다고 합니다. 과거 한국은 자원의 필요성을 절감해 자원 개발을 위한 협력국을 모색하던 가운데 그린란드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린란드의 부존자원이 상당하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 한국 정부는 그린란드와 일찍이 자원협력 양해각서 MOU를 체결했습니다. 지식경제부와 그린란드 산업자원부 사이 자원협력 MOU를 비롯해 공동자원지질조사, 자원탐사 및 기술개발 협력을 약속했죠. 한국광물자원공사와 그린란드 국영광물기업인 누나 미네랄스 NUNA는 공동탐사 프로젝트 협력도 약속했죠. 심지어 이명박 대통령은 그린란드를 국가 원수 자격으로 최초로 방문, 그린란드 총리와 자원협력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으며 향후 있을 기술 및 자원협력에 대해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당시 그린란드의 총리였던 클라이스트는 이명박 대통령과 총 4건의 자원협력 MOU를 체결할 정도로 한국의 협력을 간절히 원했죠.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선진국으로 성장한 한국의 사례는 그린란드 입장에서 꼭 배워야 할 모범 사례였기 때문에 그린란드가 의욕적으로 협조에 나섰다고 하죠. 한국의 극지연구소 연구진은 그린란드 북부 지역의 자원 분포 지도를 인공위성 카메라를 동원해 완성하면서 북부에 묻혀있는 광활한 납, 아연지대를 발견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린란드와의 협력 덕분에 가능한 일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원 개발과 관련해 그린란드는 한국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원 개발과 관련해 한국에서 여러 잡음이 발생한 탓에 그린란드와의 자원 개발은 요원한 일로 끝나는 듯 보였는데요. 그러나 그린란드가 한국과의 약속을 먼저 지키겠다고 나서며 한국에 도움을 요청, 북부의 풍부한 희토류 자원지대 독점 개발권을 주면서 한국과의 인연을 강조했습니다. 현 그린란드 총리 보우루프 에게데는 자원 독점 개발권은 과거 한국과 양해각서를 체결한 그린란드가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이라고 언급하며 그러지 않아도 희토류 수입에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한국 기업들에게 한 줄기 희망이 되었죠. 북부지대에는 납과 아연은 물론 니오비움 Nb 몰리브덴 모과 같은 희귀 금속이 다수 묻혀있어 중국이 장악하는 희토류 공급망에서 한국이 자유롭게 운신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특히 중국에서 희토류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 그린란드 투자는 물론 투자 이민을 통해 중국계 이민자를 늘리는 상황에서 이번 그린란드의 결정은 중국에게 뼈아픈 타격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그린란드의 제안에 감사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자원 개발을 한 실측 조사와 부존량 탐사에 필요한 인원을 모집 본격 개발을 위한 사업자 공고를 내면서 희토류 개발에 속도를 냈다고 하는데요. 과거의 약속을 잊지 않고 지키려는 그린란드의 태도에 박수를 보내며 한국에게 주어진 놀라운 기회를 버리지 않고 소중히 잘 살려 자원전쟁에서 한국이 유리한 위치에 서길 기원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태평양에 위치한 거대한 유전 선진국들이 탐낸 이곳을 한국이 손에 넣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국가들 중에서 한국이 이곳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과거 어려운 시기 한국이 동티모르에 베푼 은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대체 한국이 어떻게 엄청난 자원을 손에 얻게 되었는지 그리고 과거에 어떤 인연을 베풀었던 것인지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이 최고의 파트너라는 사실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입을 뗀 그는 기자와의 인터뷰 자리에서 단호하게 말을 이었죠. 어려울 때 도와준 한국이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국가라 말한 그는 호주나 중국 등 다른 국가를 믿을 수 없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동티모르의 대통령 라모스 오르타는 충격적인 선언을 내놓았죠. 바로 오랜 시간 공을 들이고 동티모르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인 그레이터 선라이즈 가스전 개발의 독점 개발권자로 한국을 지정하겠다는 제안을 한 것입니다. 그동안 호주와 오랜 기간 협상을 거치며 가스전 개발과 관련 논의를 지속했지만 이러한 논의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며 동티모르는 태도를 바꾼 것인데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각종 자원의 가격이 치솟고 세계 각국에서 에너지 수급을 위해 막대한 투자를 하는 가운데 동티모르에서 한국을 믿고 개발권을 주겠다고 한 것이죠. 최근까지 중국과의 협력을 고려하고 있다는 라모스 오르타 대통령의 발언과는 다른 내용의 인터뷰였기에 호주는 물론이고 중국도 동티모르의 결정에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동티모르 언론인 STLNEWS를 통해 공개되었죠. 그레이터 선라이즈 가스전은 동티모르에서 남쪽으로 약 150km 떨어진 가스전으로 이곳에는 201세제곱킬로미터 규모의 가스가 매장되어 있습니다. 한화로 약 94조 8천억 원에 해당하는 가치라 할 수 있죠. 공교롭게도 동티모르와 호주 중간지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양쪽 모두 자국에 속해 있는 가스전이라 주장하면서 치열하게 가스전 분쟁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가스전 개발이 시급했던 동티모르는 호주와 개발 수익을 5대5로 나누고 향후 50년간 티모르해 해상경계선 협상을 하지 않는다는 티모르해 조약 CMATS를 맺고 가스전 사업에 열의를 보였죠. 그러나 동티모르 정권이 바뀌면서 이 조약이 졸속이라는 주장이 등장이를 개선해야 한다는 여론이 생기며 가스전 함의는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레이터 선라이즈 가스전의 위치를 살펴보면 동티모르가 호주에 비해 가스전에 가까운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등거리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고 동티모르가 가까운 상황에 가스전 이익을 동티모르가 더 챙겨야 한다는 주장이 등장한 것입니다. 5대5로 나누는 것은 온당하지 않다는 의견이었죠. 심지어 이 내용을 자세히 파악하기 위해 호주 정보부에서 비밀리에 정부 청사에 도청장치를 심어놓은 것을 동티모르가 밝혀내면서 호주에 대한 반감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호주와 단교를 해야 한다는 논의까지 등장할 정도였죠. 결국 이 문제는 네덜란드 헤이그에 위치한 상설중재재판소 PCA를 통해 결판이 났습니다. 호주와 동티모르 정부가 새로운 내용의 해상국경협정의 합의로서 양쪽 모두 만족할 만한 타협점을 찾았습니다. 국가 간 합의는 마무리되었으나 이 사업에 끼어든 민간업체인 호주 에너지 업체 우드사이드가 이번에는 정제시설 입지를 놓고 문제 제기를 한 것입니다. 거리상으로는 분명 동티모르가 가스전과 가깝기에 정제시설을 놓아야 한다는 주장에 일리가 있으나 이를 새로 짓고 시설 안정화를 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주장, 이미 기존 정제시설이 있는 호주의 정제시설을 지어야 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우드사이드는 여러 차례 에너지 개발을 하면서 정제시설을 호주 다윈 지역에 설치해 놓았고 운송시설도 구비해 놓았기에 분명 동티모르보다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가스전 사업을 통해 자국 경기 부흥을 꿈꾼 동티모르 입장에서는 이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이었습니다. 가스전을 통해 파생된 일자리 창출과 경제 효과는 가난한 국가인 동티모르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죠. 동티모르 입장에서는 더 이상 가스전 개발을 늦췄다가 개발도 못하고 자국이 위기에 직면할 수 있기에 어떻게 해서든 빠른 개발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동티모르가 꺼내든 카드는 바로 중국이었죠. 중국은 호주, 대만, 일본 등 미국이 중국을 중심으로 장막을 둘러싸려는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미국과 동맹국의 포위망에 갇혀 태평양 진출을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섬나라들의 눈길을 주었습니다. 태평양에 널리 퍼져 있는 도서 국가들과 동맹을 꾀한 것입니다. 도서국들은 유엔 회의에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엄연한 독립국들 그리고 태평양 도처에 자신의 영토를 두고 있기 때문에 포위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틈을 제공합니다. 사업 기회 역시 중국은 재빠르게 눈치채고 차이나머니를 풀었죠. 그 결과 솔로몬 제도가 중국과 손을 잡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미국에게 도움을 줄기차게 요청했던 태평양 국가들은 중국의 차이나머니를 거부하기가 어려웠죠. 다른 국가들 역시 비슷한 반응을 보였고 동티모르 역시 중국의 제안을 받는 것을 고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호주만을 계속 붙잡고 사업을 추진할 필요가 없어진 셈이죠. 동티모르 쪽에 가까운 가스전을 중국 돈을 받아 일찍 개발한다면 급한 불을 끌 수 있었기에 동티모르는 중국 석유공사와 회의를 가지며 가스전 개발 파트너로 다른 국가들을 검토하기 시작합니다. 영국 매체 더 타임스와 인터뷰를 한 라모스 오르타 대통령은 호주의 잘못이 크다고 말하며 중국과 손을 잡는 것은 도서국 입장에서 잘못이 아니라는 언급을 할 정도였습니다. 왕이 외교부장의 태평양 순회 방문 때도 동티모르는 왕이 부장을 반갑게 환영하며 귀빈으로 모시는 등 중국은 중요한 국가로 부상하게 되었죠. 위기감을 느낀 호주는 차이나머니의 함정에 빠진 스리랑카의 사례를 언급하며 중국의 더 내동티모르가 넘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언급했는데요. 실제로 중국 돈을 차관으로 들여 대규모 사업을 벌인 스리랑카는 현재 파산 직전이고 IMF 구제금융을 기다리는 처지입니다. 나라 전체가 혼란에 빠지고 대통령은 국외로 도망치기까지 했습니다. 동티모르도 이 사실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는데요. 특히 중국이 노골적으로 동티모르 주변 섬 지역을 가리키며 중국 함선이 이용할 수 있는 항구를 짓자는 제안에 난색을 표하며 곤란에 빠지기도 했죠. 그렇다고 다시 호주와 손을 잡고 사업을 추진하자니 길고 긴 협상을 또 다시 거쳐야 하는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모스 오르타 대통령이 뜻밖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한국에게 독점 개발권을 부여해 사업에 참여하도록 한 것이죠. 사실 동티모르가 한국을 떠오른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동티모르는 한국과 인연이 매우 깊은 나라로 오래전부터 한국의 도움을 받았고 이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한 나라죠. 1999년 인도네시아로부터 독립할 당시 동티모르는 친인도네시아 민병대가 유혈 사태를 일으키는 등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유엔의 요청을 받아들여 상록수 부대를 평화유지군으로 파병해 동티모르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 이들에게 찾아온 상록수 부대는 동티모르인들에게 잊을 수 없는 블루 엔젤이 되었는데요. 푸른 모자를 쓰는 유엔 평화유지군을 가리킨 별명이 바로 블루 엔젤입니다. 한국인들은 이들 동티모르인들에게 헌신을 보여주었죠. 외진 마을까지 의료 서비스는 물론이고 위생교육과 이발 등 당시 동티모르 주민들이 누리기 힘든 서비스를 상록수부대는 제공했습니다. 농기구 정비를 비롯해 구호품 전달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한 상록수부대는 현지에서 놀라운 지지를 받게 됩니다. 오지에 가까웠던 동티모르를 위해 상록수부대는 한글과 현지어로 지명을 표기한 도로 표지판을 세워주는 한편 급경사와 낙석지역에도 경고 표지판을 만들어 주민들을 위해 씁니다. 문화생활을 즐길 수 없었던 주민들을 위해 영화도 틀어주며 동티모르인들의 삶 속에 상록수부대는 깊은 인상을 남기죠. 이들과 있었던 시간은 상록수부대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이러한 상록수부대와 동티모르의 우정은 유엔에서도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점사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헌신을 보여준 상록수부대를 향해 동티모르인들은 말라이 무띤 이라는 별명을 붙여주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죠. 동티모르 대통령들도 한국에 대해 감사의 인사를 꼭 전하며 한국이 동티모르에 기여해준 일을 잊지 않는다는 말을 남길 정도인데요. 최근에는 동티모르에서 임무를 수행하다가 순직한 한국인 대원들을 위해 동티모르에서 이들 순직자들을 기념하기 위한 추모 공원과 기념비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에카트강 인근에 세워진 공원에서 상록수부대원들을 위해 기념행사가 열리자 100명이 넘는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추모 공원을 찾아와 상록수부대원들에 대한 애통한 마음을 드러낸 것은 상록수부대원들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헌신 때문이었죠. 오르타 대통령 역시 이를 잘 알고 있었고 한국의 도움을 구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을 당시 자신들을 위해 헌신해준 한국에게 보답하는 취지이자 한국의 뛰어난 기술력을 믿고 독점 개발권을 제안한 것이죠. 이미 한국 기업인 SK E&S가 동티모르 바유운단 천연가스 생산 설비를 이용해 CCS 이산화탄소 포집 사업을 하는 것을 동티모르는 지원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미 한 차례 협력을 해본 결과 믿을 만하다는 판단이 동티모르 정부 입장에서는 든 것이죠. 동티모르의 갑작스러운 협력 파트너 변경에 당황한 중국은 다 된 밥이라 생각했다가 뒤통수를 크게 맞은 셈인데요. 호주에게서 가스전을 빼앗고자 큰 투자를 약속했던 중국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등장한 한국 때문에 계획을 전면 수정해야 했다고 합니다. 기술은 물론이고 동티모르와 깊은 인연을 가진 한국을 상대하기 어렵다는 판단에 중국은 이를 깨물어야 했다고 합니다. 한국에게 찾아온 초대박 기회, 오래전부터 이어진 인연이 비로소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동티모르의 인연이 앞으로도 지속되길 기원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